네, 안녕하세요. 샤넌입니다. 나도 몰래 내 모습을 보았어. 움직일 수 없어. Look like a fool. 이번 앨범명은 이제 Hello인데요.
네.
과거의 나, 현재 내가 미래의 나를 마주함을 한 단어로 표현하고 싶어 생각하다가 Hello로 이제 정했었어요.
네.
또 다른 시작에 대한 안녕이라는 뜻도 되고요. 다양한 감정을 담은 앨범인 만큼 그 모든 감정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는 환영의 뜻을 또 봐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번 타이틀곡 Hello는 R&B와 Soul 장르를 아주 바탕하는 그런 이제 곡이고요.
네.
프로듀서 라이언 전 오빠와 이제 함께 작업을 해주셨고요. Hello는 사랑으로 인해 생겨나는 이제 다양한 감정을 표현한 곡이고요.
네.
이 곡의 가장 마음에 드는 가사는 이제 빛을 가득 담아라는 가사가 있거든요. 빛을 이제 여러 가지 색이 있다는 것처럼 사랑도 똑같이 여러 가지 마음이 있는 것 같고요. Hello는 또 이별에 대한 인사이기도 하면서 이별 후 새롭게 변한 이제 자신에게 하는 인사이기도 하고요.
네.
네, 재밌어요. 저는 이번 안무 같이 이제 만들어가면서 되게 재밌게 했고요. 저는 원래 혼자 하는 게 되게 익숙하거든요.
네.
근데 뭔가 파트너랑 같이 이제 제대로 안무를 처음부터 끝까지 하다 보니까 되게 재밌고요.
음.
네, 좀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솔직히 저는 아쉽긴 하거든요. <laughs> 저는 어떤 무대를 해도 아쉽긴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저는 이번 무대는 저는 처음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좀 많이 아쉽긴 아쉽지만 이번 활동으로 인해서 더 성장하는 모습을 더 보여드리고 싶고요. 네, 더 열심히 준비를 했을 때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.
Hello, hello, my hello, my hello, hello, 인사해. Wanna higher, 날아가 higher, 빛을 담아와.